자, 1과 Healthy Living, <clears throat> Happy Life 보자. 먼저 단어부터. 자, 첫 번째 alertness라는 말은 alert라는 게 정신이 번쩍 떠 있는 상태를 얘기하는 정신이 번쩍 뜬이라는 뜻의 형용사야. 근데 형용사에 ness를 붙여서 명사 상태. 어떤 상태? 정신이 번쩍 뜬 상태, 각성, 기민, 경계라는 단어로 쓰이고. 다음 두 번째 ancestor, 선조, 조상, ancestor. 세 번째 chase, chase, 쫓다. 네 번째 crisis라고 읽어. crisis, 위기. deadline, deadline, 마감 시간, 최종 기한. 그래서 자, 이거 우리 나눠서 보면 dead는 죽은 이란 뜻이고 line은 선이잖아. 이 라인을 넘어서면 죽는 거야. 그래서 마감 시한, 최종 기한이란 뜻이야. 다음 disease, disease. EA가 같이 있으면 길게 이 소리 나는 거니까 disease, 병, 질병. drag, 찔질 질질 끌다라는 단어고 우리가 무슨 커서를 끌고 간다 그랬을 때 drag라고도 얘기하지. 그래서 뭐 게임을 하거나 또는 무슨 이제 핸드폰으로 뭘 할 때 drag라고 영어로 쓰이면 손으로 대고서는 끌고 가란 얘기야. Emergency 알 거고 응급 비상. Eventually 동화에 되게 많이 나오는 거지. Eventually 종국의 결국은 eventually. 다음 hesitate, hesitate 망설이다, 주저하다라는 단어. 다음 hormone, hormone 호르몬. Imbalance, imbalance. 그러면 여기서 im이라는 단어가 단어 앞에 붙으면서 not이란 뜻이란 말이야. Not. 그러면 imbalance라는 거는 밸런스가 없다는 거. 그러니까 불균형이잖아. 그러면 balance는 뭘까? 그냥 balance만 보면 균형이겠지. 자, 이렇게 앞에 단어 앞에 이거를 접두어라고 얘기를 해. 접두어. 그러니까 단어 머리 두 자를 써서 머리 단어의 머리에다가 뭐 붙인다라고 하는 것들 중에 not을 의미하는 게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중에 im도 있고 in도 있고 un도 있고 Ill도 있고 되게 여러 가지가 있어서 이런 것들이 나오면 아, dis도 있다. 이런 것들은 다 not이라는 의미다라고 생각하면 돼. 자, 다음 informative. Informative는 우리 원래 형태인 명사로 information이라는 단어가 있어. Information. Information 하면 정보란 뜻이란 말이야. 근데 tive로 끝나는 건 형용사야. 그래서 정보가 되는 이란 뜻인 거야. 그래서 유익한, 나에게 유익한 정보가 되는 이란 뜻이야. Informative, information에서 왔다. 자, 다음 instantly. Instantly라는 말은 instant라는 말에 뭐뭐 하게라는 뜻을 하는 ly가 붙어서 여기 지금 adverb 부사가 된 거지. 그러면 instant는 뭘까? 우리 한글로도 써. 인스턴트 식품. 빨리 데워서 빨리 먹을 수 있는 거. instant. 그래서 무슨 뜻이야? 즉시라는 뜻이지. 다음 involuntary. 자, involuntary라는 건 무의식적인, 반사적인이란 뜻인데 여기에 in도 마찬가지야. Not이라는 의미인 거지. 그럼 우리 생각해 볼까? Voluntary라는 건 뭐야? Voluntary, volunteer이라는 단어를 생각해 볼까? Volunteer. 그게 뭐지? Volunteer이라 그러면 자원하는, 우리 자원봉사, 자원하다라는 뜻이란 말이야. Volunteer. 그러면 voluntary라는 건 자발적인이란 뜻이야. 그런데 involuntary라는 건 내가 자발적으로 한 게 아니라, 그러니까 내가 내 의지를 가지고 좋아요 이런 게 아니라 무의식적으로 그냥 반사적으로 하게 됐다라는 뜻이야. 누가 뭐 억지로 시켰다라는 뜻은 아니야. 그러니까 뭐 voluntary 자발적인의 반대말이라 그래서 누가 강요해서 억지로 했다라는 뜻은 아니고 다만 내가 정말 어떤 내 자의식을 가지고 지원을 한 그런 게 아니라 자동적으로 됐다라는 무의식적인이라는 뜻으로 쓰이고 literally 하면 literally 문자 그대로 라는 뜻 외워야 되고 manage, manage 관리하다. 그래서 관리하는 사람을 우리 뭐라고 그러니? 관리자를 manager 이라고 하지. 뭐뭐 하는 사람, manage 하는 사람. 그래서 이거는 관리자라는 명사로 쓰이지. 다음 mental, mental 부여잡아 뭐 이런 얘기 하잖아. 정신, 정신 차려. mineral 이건 한글도 똑같이 미네랄.
다음 over schedule 있네. 자, 이것도 접두어야. over가 접두어야. over가 앞에 넣으면 과라는 뜻으로 생각하면 돼. 과. 그래서 스케줄이 있는데 너무 과하게 있어. over schedule, 과도하게 스케줄을 짜다. 그것도 있어. weight, 몸무게란 뜻이야. 몸무게. 근데 이 앞에 overweight라고 했어. 그러면 과체중이란 뜻이야. over, 과하다. 됐지? 다음 oxygen, 산소라는 단어죠. oxygen. 다음 predator. predator 하면 포식자. 너가 이 영화를 알지 모르겠지만 무슨 프레데터와 에일리언이라는 영화가 있어. 거기에서 되게 많이 나왔었지. predator, 포식자. 다음 primitive라는 단어야. primitive. 자, 근데 여기에 pre라는 여기에 강세가 있어. 그래서 pre를 되게 세게 발음을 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그 뒤에 me라는 발음은 primitive, 우리나라 말처럼 모든 글자에 강세를 주지 않거든, 영어는. 그래서 primitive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pre가 강해졌으면 자연스럽게 그 뒤에 나오는 모음은 좀 줄어들어. 그래서 primitive. 그러면 primitive 여기 이렇게 두 개가 세면서 자연히 얘는 줄어들었겠지. 그래서 me가 primi라고 발음이 정확하게 되지 않고 되게 으 발음처럼 primitive 줄어든다라는 거지. 근데 영어에는 으라는 거를 나타내는 모음이 없단 말이야. 그래서 보면 여기 지금 이 발음 기호 요거를 schwa라고 얘기하는 발음 기호인데 얘가 어, 어, 어 되게 짧은 어 소리야. 그래서 primitive 이렇게 읽으라고 여기 발음 기호 있는 거야. 근데 어찌됐든 primitive 원시의. 자, refresh 기운을 되찾게 하다. 여기서 접두어 뭐? re 다시 다시 fresh하게 해준다. 그래서 기운을 되찾게 하다라는 뜻. replace라는 말도 마찬가지야. place라는 말이 놓다라는 뜻이야. 놓다. 근데 re 다시 놔. 그래서 이 물건 대신 다른 물건을 갖다 놓는다라고 해서 replace 대체하다라는 뜻이야. resolve. 자, 이것도 마찬가지네. re 다시 solve 해결하는 거야. 자, solve가 해결하다라는 뜻.
그래서 resolve가 풀다, 해결하다인데 그냥 우리가 solve는 문제를 푸는 정도라면 resolve라는 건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그러니까 어떤 뭐 친구 사이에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그거를 완화시키면서 해결하는 걸 우리가 resolve라고 얘기를 하고. 자, restless, 안절부절 못하는 이란 뜻이야. 자, 이거는 접미어가 붙었어. 접미어. 자, 접두어라고 할 때 두는 머리두, 접미어라고 할 때 미는 꼬리미. 그래서 단어의 꼬리에 붙은 거 less. 자, less도 뭐뭐 없이란 뜻이잖아. 결국은 뭐뭐 없이 rest, 쉴 수가 없대. 즉, 아, 안절부절 못하는 거야. 엉덩이 붙여서 붙이고 앉아 있을 수가 없어. 쉴 수가 없어. 이런 뜻. 다음 schoolwork. 에이, 학교 공부. 이건 너무 쉽지? Skip, 이를 거르다. Solve, 문제를 해결하다. Suffer, 고통을 겪다. Survival, 생존. Sweat. 자, 어떤 EA들은 E라고 소리가 나지만 어떤 EA들은 에라고 소리가 나서 여기서는 에 발음 나는 거지. Sweat. 자, 다음 transition, transition. 그래서 전환, 전이, 과도기 뭐 이런 건데 우리 단어 중에 트랜스젠더라는 거 있잖아. 트랜스젠더. 볼까? 여기에 젠더라는 말은 성별을 얘기하는 거야. 근데 그러면 trans라는 건 뭐겠어? 바꾸는 거잖아. 그래서 젠더를 바꿨다라고 해서 트랜스젠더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transition 뭐야? 전환, 전이, 과도기란 뜻. 자, 다음 trustworthy, 믿을만한 이란 뜻이야. Trust는 신뢰라는 뜻이 있고 worthy는 뭐뭐의 가치가 있는 이라는 뜻이야. 그래서 신뢰할 만한 가치가 있는 이라는 단어를 합쳐서 놓은 말이 trustworthy라는 말이야. 자, 다음에 uncertainty, or uncertainty. 자, 이렇게 되고 불확실성. 여기서 볼 거 certain, 확실이란 확실성. Certain.
확실한 이란 단어. 근데 앞에 un 붙였고 뒤에 t 붙이면서 명사까지 불확실성. Vary라고 하면 서로 다르다라는 뜻. 자, 그럼 밑에 내려와서 이제 이런 숙어를 한번 볼까? Bump into라는 말은 누구 우연히 부딪히자라는 말인데 사실 여기 숙어에서는 뒤에 따라오는 전치사랑 같이 외우는 게 제일 도움이 되지. Bump into, burn away, deal with, get rid of, specialize in, strike a balance, turn on 이렇게 덩어리로 같이 외워야 두어야 하는 것들 나왔고, 자, 여기 이제 나 아까 얘기했던 것들 중에 몇 개가 더 나올 텐데 우리 아까 했던 단어 중에 manage라는 관리하다라는 단어가 있었지. 그러면 관리하다의 다른 말로 뒤에 ment를 붙여서 관리 명사 형태 바꾸고 assign은 맡기는 거야. assign 어떤 임무를 맡기는 거. 근데 여기 뒤에다가 ment를 붙였더니 너 집에서 해오라고 맡긴 거 숙제라는 뜻이 돼. Equipped. Equipped는 장비를 갖추는 거야. 우리 farming 한다고 얘기하는 거 그게 다른 말로 사실 원래 제대로 된 건 equipped란 말이야. 근데 equipped를 하는 것들 장비. Enjoy 즐기다 enjoyment 즐거움. Treat 동사 치료하다 treatment 치료라는 명사. Govern 통치하다. 근데 government 붙이면 통치하는 단체 뭐 정부. 자, 그다음에 your이라는 말을 붙여도 명사가 되지. 그래서 press는 누르다. 근데 pressure 하면 누르는 힘, 압력. Please라는 단어. Please라는 단어는 즐겁게 하다인데 그 뒤에 sure 붙여서 pleasure. 근데 여기서 발음이 조금 달라지네. Please 할 때 얘는 지금 이 소리 났는데 pleasure 됐을 때 여기서는 에 소리가 난다. Create 창조하다, creature 창조물, fail 실패하다, failure 실패, close 닫다, closure 닫힌 거, 폐쇄, depart 출발하다, departure 출발이라는 명사가 된다. 여기까지. <clears throat>